네, 저는 경남 고성군 거류면 신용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노유자 시설, 예전에 노인정으로 좀 이용이 되어졌던 건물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는 요 단독주택이지요. 요 건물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는데요. 토지 면적이 502평이고요. 건물 면적 26평 되겠습니다. 1958년도에 사용 승인이 된 오늘 해당 물건이 되겠습니다. 토지가 좀 넓은데요. 요 건물 뒤쪽으로 토지가 쭉 기역자 모양으로 쭉 더 포진되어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앞쪽에 이렇게 고성 앞바다가 이렇게 보이고요.
자, 요 뒤쪽으로 토지가 약 한 440평 정도 포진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요렇게 일직선상으로 쭉 갔다가 기역자로 이렇게 쭉 펼쳐지는 오늘 해당 물건 토지가 되겠습니다. 토지 모양이 정확하지 않아서 조금 드론 촬영본을 한 번 더 같이 좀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여기가 토지 왼쪽 경계면이 되겠습니다. 요렇게 경계면이 되겠습니다. 자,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